홍조 탈출 454일차입니다. 유튜브에 또간집이라는 채널 아시나요? 즐겨보거든요. 워낙 맛집을 좋아해서. 근데 거기 초반에 홍보용으로 굉장히 화장품이나 여러 상품을 프로모션을 해요. 이번에 이거 닥터지를 하더라고요. 평소에 궁금하던 차였는데 굉장히 좋은 가격에 올라와서 한번 구매해봤습니다. 닥터지 브라이트닝 업선 플러스고요. 톤업 선크림이에요. 발림성 굉장히 부드럽죠? 촉촉하고 투명한 상아색이 나는 톤업 선크림인데 괜찮지 않아요? 잘 스며드는데 조금 약간 주름 끼임이나 모근 끼임이 있어요. 선크림 바를 때만 이렇게 두 마디 정도 양을 좀 많이 해서 바르잖아요. 근데 저처럼 베이스를 좀 까시는 분들은 양을 많이 해서 바르면 시간이 지나면서 얼굴에 화장이 뜹니다. 아주 살짝 미세하게 떠요. 약간 이 정도에서 보면 모르는데 가까이서 이렇게 보면은 뜨는 게 보이거든요. 저랑 피부 타입이 비슷한 지복합성의 홍조 있고 베이스를 좀 많이 깐다 하시는 분들은 얘를 많이 하지 마시고 완두콩 크기 정도 바르시고 그 위에 화장을 하시면 덜 뜨고요. 나는 화장을 안 하고 오늘은 톤업 선크림만 바를 거야 하시는 분들은 추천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촉촉하게 살짝 톤업이 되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저처럼 홍조나 좀 커버할 게 많으신 분들은 단독으로 쓰기에 커버력은 아무래도 선크림이기 때문에 많이 약해요. 많이 쓰면 들뜸 현상 때문에 4개 주겠습니다. 오늘도 홍조인 화이팅!